대덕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약 육 퍼센트대 상승으로 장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죠? 당장 어제 갑작스럽게 시장이 빠짐에 따라서 우리 대덕전자도 마찬가지로 살짝쿵 조정을 받긴 했지만, 자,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아래꼬리 캔들은 상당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라고 항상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아래꼬리가 달렸다는 게 여러분들 뭐예요? 당연히 저가 매수세로 누군가 긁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꼬리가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 나왔을 때, 자, 그럴 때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흰 색깔 오일선 이평 지지를 받는지 이거 먼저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보실 게 십일선 근처 지지를 받는 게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라고 거듭 강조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덜컥 주가가 빠짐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심장도 똑같이 철렁하셨겠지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어떻습니까? 어제의 하락분 만회를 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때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 장세에서 장 마무리가 됐었던 딱 그 라인대에 지지를 받죠. 자, 이제부턴 새로운 시세가 또다시 써내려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건 의지가 반영되어 있는 차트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과거 차트부터 이렇게 놓고 보셨을 때 사실 우리가 여기 여러분들 분석하는 거 의미 있나요? 이건 여러분들 그냥 생략할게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만 놓고 한번 좀 보시면 지금까지 바닥에서부터 우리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요렇게 왔다가 한 템포 눌렀다가 다시 지금 현재 가고 있다고요. 그럼요, 여기가 일 파 그리고 이 파, 삼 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삼 파동까지 나올 때 보통의 다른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쭉 왔다가 조정을 받을 때 여 정도까지 밀었다가 다시 가거든요. 근데 우리 대덕전자는 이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빠졌던 폭 자체가 굉장히 좁은 편에 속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지금 현재 우리 대덕전자에 붙어주고 있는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압도적으로 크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거예요. 팔고 나갈 주주들은 이 공간에서 미리 다 팔았고 그것보다 더 큰 매수세가 받쳐주었다. 그러니까 차트가 여러분 어때요? 안 꺾이죠. 살짝 육십일선 이탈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에 이렇게 꺾이진 않고요. 요렇게 하고 다시 돌리고 강력하게 지금 현재 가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런 차트는 절대로 우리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세력들이 가격을 지금 현재 들어 올려주고 있는 것인데 얘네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들은 항상 그렇듯이 위쪽에 당장 쌓여있는 매물대라는 것들이 존재하지 않다 보니까 세력들이 마음을 먹는 대로 주가가 상승합니다. 자, 그럼요. 얘네가 일 파동을 만들어줬을 때 여기에서 여러분들 물량들을 한, 어, 한 차례 정리를 하고 나서 어디서 물량들을 다시 재장전을 했는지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자, 땡겨서 놓고 보시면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지표 어디서 많이 찍혔어요 여러분들?
이 박스권 아닌가요? 이 박스권 중에서도 하단부 근처에서 무궁무진하게 세력들이 새롭게 물량들을 재정비 맞춰놓고 여러분들 어때요? 개미들이 다 안 털린 것 같으니까 차트를 한번 깹니다. 이평선 다 깼을 때 손절 물량 많이 나왔겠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약오르지 하고 하면서 다시 주가 상승 나오고 있는. 자, 때문에 지금 당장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마다 각각의 매수 평단가는 전부 다 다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비교적 신규로 입장하신 우리 신규 주주분들도 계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들 평단가는 다 다를지언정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는 같죠. 우리 지금 현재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뭐예요? 대덕전자 가지고 큰 수익을 보기 위한 요 목표는 같습니다. 자, 기존 주주분들, 신규 주주분들, 모든 주주분들 공통된 사항인데 당장에 덜컥 매도하는 구간대는 아닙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우리 삼파동 출발을 하고 있고요. 오늘 장세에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덜컥 어제자 빠졌었던 그 라인 때 회복과 동시에 여기에서 저항 막혔었던 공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이건요, 새로운 시세를 써 내려갈 것이다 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 팔고 나가시면 후회하십니다. 덜컥 매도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팔아야 되는 공간하고 우리가 사야 되는 공간하고는요, 정해져 있어요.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 대덕전자가 주가 상승 나올 땐 제가 영상 초반부에 그랬죠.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중요하다라고. 이게 단기적인 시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이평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가가 여러분들 이만 원 선대일 때도 요렇게 여러분들 육 거래일 연속 동안 상승 나오면서 오일선 지지받죠. 근데 여러분들 옆으로 한번 주가를 뉘일 때 어디 지지받아요? 이때는 또 파란 색깔 십일선 지지받습니다. 그러다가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딱 포개질 때 강력하게 주가 상승 나오고 다시 한번 옆으로 뉘면서 어디 지지받아요? 십일선 지지받잖아요. 이런 패턴은 지금까지 꾸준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간중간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들 받아내주고 재장전 맞춰놓고 다시 한번 물량들 받아내고 준비되니까 어때요? 다시 한번 주가 끌어올리죠. 자, 그때도 마찬가지로 오일선 지지받고 한번 여기에서 십일선 깨고 한번 밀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손절 물량 다시 받아먹고 다시 여러분들 어때요? 주가를 딱 끌어올린 다음에 세력들 목표선이죠. 보라색깔 라인 때 이 위쪽으로 강력하게 주가가 딱 올라온다면 세력들도 분할로서 매도하는 자리거든요. 얘네도 파는 구간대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도 일단은 물량을 살짝 던지니까 여지없이 차트가 옆으로 눕죠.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다시 한번 물량들 재장전 맞춰놓고 주가 쭉 끌어올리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지금의 우리 대덕전자의 주가가 형성이 됐다고요. 자, 근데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대박이죠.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을 다시 재매집을 했습니다. 세력들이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의지가 확고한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 내려가겠다라는 겁니다. 당장의 주가 변동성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여러분들 살짝은 답답하실 수 있거든요. 그치만 방향은 이미 잡혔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대덕전자처럼 재료 좋고 모멘텀 좋은 종목들 제가 좀 몇 가지 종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오신 다음에 우리 대덕전자 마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요 일반적인 차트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했던 이 흔적이 남는 매매일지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계양전기라는 종목이고요. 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상한가 두 번 말아 올림에 따라서 우리한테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어디에서 진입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래꼬리 잘 잡고 진입해가지고 요만큼 수익 보고 잘 빠져나왔죠. 마찬가지로 다음은 여러분들 우리기술이란 차트입니다. 보셨을 때 너무 과거에 매매 진행했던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겠고, 자, 최근 들어서 엄청난 수급을 지금 현재 받아주고 있어요. 그죠? 우리 어디서 잡았어요? 바닥 구간 아니지만 박스권 돌파 나올 때 여러분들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우진이죠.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원전 관련된 테마에 엮여있는 종목이었는데 얘는 조금 여러분들 재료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하고는 차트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너무 과거 차트 요렇게 매매 진행했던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다 스킵하시고 최근에 여러분들 어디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았나 이거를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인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과거 차트에 매매했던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어디에서 진입했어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하자마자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 종목 마찬가지로 같은 로봇 테마 안에 있는 종목인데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상승을 기록했던 그런 종목이니만큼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좀 사고 싶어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과거에 매매를 진행했던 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을 잡고 잘 진입을 맞춰놨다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제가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어느 자리에서 드리는지를 잘 보셔라 라는 거예요. 자, 다음 보실 종목은요, 에스피지라는 종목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로봇 감속기 관련된 테마의 엮임에 따라서 엄청나게 좋은 모멘텀 나왔죠. 자, 너무 과거 차트 요런 구간대는 필요 없고요. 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여기를 주목해서 보셔라는 거죠. 최근에 요쪽 타점 눌림목 구간 잘 잡고 다시 한번 진입을 맞춰놨고요. 같은 위치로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의 차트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구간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최근에 여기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 맞춰놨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기본적인 추세가 상승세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구간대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시는 거고요. 이런 구간대에선 일단은 팔고 한 템포 눌러놓자 라는 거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드렸던 포인트가 뭐였죠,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까지 달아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는요, 제가 치사하게 저 혼자만 종목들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이 성장하자. 자, 그래서 제가 종목들 매매하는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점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실제로 종목들 매매를 뭐 해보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단순히 투자 참고용으로만 받아보셔도 상관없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결국에 영상만 보실 것이 아니라 실전 매매에 적용을 해보셔야만 실력적인 향상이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종목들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월봉 차트 놓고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말 그대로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답게 정말로 가파르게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제가 앞전에 뭐라 그랬죠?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은요, 위쪽에 쌓여있는 매물대라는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 대덕전자의 세력들이 마음을 먹는 그대로 주가에 이렇게 여러분들 반영이 될 겁니다. 얘네가 끌어올릴 땐요, 거칠게 끌어올릴 거예요. 그치만 똑같이 매물대라는 게 없다 보니까 우리가 신뢰를 할 수 있는 지지 구간들도 여러분들 살짝은 미약하다라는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잠깐이지만 물량들 정리할 땐요, 차트가 힘없이 꺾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 월봉 캔들상 놓고 보시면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일단 월봉상 추세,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대금 늘어나고 있는 거, 요것만 일단 여러분들 느낌 딱 잡으시고 어차피 추가적인 주가 상승은 나올 거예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우리 이십육 년도도 한 해 동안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기업의 근간이 될 수 있는 실적이 반영이 됨에 따라서 기업 가치 재평가 이런 것들로 인해 새로운 수급들이 받쳐 들어올 거고, 그런 것들이 주가 상승을 부양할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적으로 리스크도 관리를 해야 할 건 분명히 있어요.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 목표선 바깥까지 주가가 딱 오르잖아요. 요런 구간이죠, 여러분들. 요런 구간들. 여기서는 우리도 일부 물량들 정리를 하고 세력들의 물량들 다시 받아주는 요런 포인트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재매집을 하신다면 요 구간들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그 다음 조금 더 싼 값에 빠졌을 때 여기서 다시 재매집하시고 분할로서 똑같이 접근하다가 다시 강력하게 주가 딱 끌어올릴 때 요런 포인트 있잖아요. 세력들이 잠깐 잠깐 물량들 정리하는 공간들, 요런 데에선 우리도 그때그때 발맞춰서 투자하신다면 어차피 우리 대덕전자는요 이십육 년도 반도체 슈퍼사이클 호재를 대놓고 받아줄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발라먹을 수 있는 그 타점 공간은 계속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제가 그때그때 잡아드릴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기까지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까 저도 앞으로 대덕전자 잘 공부를 해가면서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실전 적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요, 일단 여러분들 그냥 엉덩이 무겁게 쭉 끌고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확실히 우리가 팔아야 되는 공간에선 살짝살짝 분할로서 매도하고, 또 우리가 진입할 땐요 분할로서 매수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구간을 잡아가면서 매매를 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은 더 극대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포인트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미리미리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종 가다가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드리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핸드폰으로 일일이 한 분 한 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 좀 내려보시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셔도 나오고 있는 공식적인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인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발신번호 제 번호인 거 확인이 되시죠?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 맞고요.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매수 타점이면 매수 타점, 매도면 매도 이런 것들 있죠. 제가 문자를 만들어 놓은 것들 폼을 그대로 입혀서 화면 오른쪽 보시면 지금 현재 구독자님들 삼천팔백오십일 분께서 받아보고 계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 발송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추가를 맞춰놓고 나서 한꺼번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십육 년도 들어오면서 가장 많은 수익을 봤었던 종목이죠. 바로 계양전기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도 십이월 이십이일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보내드렸네요. 장시작 오 분 전에 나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삼천팔백오십일 분한테 모두 다 발송을 도움드렸고요. 자, 제가 드렸었던 매수가 삼천백 원 드렸습니다. 손절가 이천구백오십 원 나갔었고요. 자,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자, 우리 계양전기 차트로 넘어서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십이월 이십이일이 언제였느냐, 바로 여러분들 이때였습니다. 그 전에 상한가 같고요. 또 상한가 연달아서 두 번이나 상한가 말아 올렸었는데 요날만큼 여러분들 살짝 풀렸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몇 시에 드렸어요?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삼천백 원을 걸어드렸었는데 보시면 시가가 삼천이백칠십 원 출발했고요. 저가 기준 삼천 원까지 살짝 뺐다가 말아 올렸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차트 흐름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정말로 고공행진을 했었고, 우리가 어디에서 팔았냐? 여기에서 팔지 않고요. 여기에서 팔았습니다. 자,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어요? 세력들의 목표선이죠, 여러분들. 보라 색깔 라인대 넘어갔는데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다음날 전고점 라인대 돌파가 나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바로 매도를 하고 빠져나오는 것보다 다음날 지켜봤죠. 근데 여러분들 윗꼬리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전날보다 힘이 좀 딸리는 모습을 보고 나서 정리를 하고 빠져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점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종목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유튜브 영상 보신다고 잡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근데 뭐 비단 뭐 우리 계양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누가 누가 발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이다 보니까 저도 한번 받고 싶어요. 희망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아직까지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